구독과 좋아요는 보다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지난 23일 러시아와 중국 공군이 독도 인근 우리 영공과 한국 방공식별구역을 침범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중국 H-6 전략폭격기와 러시아의 Tu-95 전략폭격기, A-50 조기경보 통제기 등 총 5대였으며 중국과 러시아 군용기가 동시에 카디즈에 진입한 것은 사상 처음이며 이를 위해 중국과 러시아는 사전에 치밀하게 협의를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러시아 국방장관은 한국의 항의에 대해 자국 군용기가 동해를 비행하는 동안 타국의 영공을 침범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으며 오히려 한국 공군의 KF-16 전투기가 자국의 전략 폭격기에 대해 비전문적으로 대응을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대해 청와대는 러시아 차석무관이 국방부 정책기획관에게 한 말을 인용하여 다음과 같이 발표했습니다. 러시아 국방부는 즉각적으로 자국 군용기의 한국 영공 침해 사건에 대해 조사에 착수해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할 것이며 이번 사건은 기기 오작동으로 계획하지 않은 지역에 진입해서 발생한 것으로 추측하며 한국 측이 확보하고 있는 영공 침범 시간, 위치좌표, 사진 등을 요청했습니다. 과연 러시아 국무장관과 차석 무관 중 누구의 말이 러시아 정부와 군을 실제로 대변하고 있는 건지 궁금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면 중국은 자국 군용기가 진입한 방공식별구역은 영공이 아니라는 기존 주장을 되풀이했으며 국제법에 따라 각국은 비행의 자유를 누린다고 발표했는데 그렇다면 남중국해에서의 항해의 자유를 용납하지 못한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일본은 독도 근처 한국 영공을 침범한 러시아 군용기의 경고 사격을 한 것에 대해 일본 영토에서 이런 행위를 한 것은 받아들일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에 대해 한국 국방부는 일고의 가치도 없으며 독도는 역사적 국제법적으로 한국의 영토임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종합해보면 한국은 이번 사건과 관련하여 일본의 주장에 대해서는 즉각 반박했으며 러시아 주한대사 대리로부터는 영공 침범은 있을 수 없는 일이며 절대 고의적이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한국과 전통적 우호관계를 귀중히 여기며 양국 관계가 훼손돼선 안 된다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한국과의 경제협력을 기대하는 러시아의 태도가 중국보다는 훨씬 솔직하고 건설적으로 들리는 상황입니다. 반면 중국 측으로부터는 이해할 수 있을 만한 답변을 전혀 들을 수 없었으며 오히려 침범이라는 용어의 사용을 조심하라는 경고를 보내왔습니다. 국민들의 보다 안전한 삶을 위해 정부가 더 적극적으로 중국 정부와 소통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가 알고 싶은 세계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중국과 러시아가 군사협력을 통해 견고해진 관계를 한미동맹에 가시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9월 러시아와 중국은 이미 소련 붕괴 이후 가장 큰 규모의 군사훈련인 보스토크 2018을 실행했습니다.
당시 투입된 병력만 30만 명일 정도로 큰 규모의 군사훈련이었습니다. 올해 중국과 러시아가 이미 각각 25번, 13번 카디즈를 침범했는데 이는 한미 동맹의 반응 능력을 시험해보고자 하는 의도가 다분히 보이기에 향후 이런 사태가 지속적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미국은 이 사건에 대해서 한일 동맹국을 강하게 지지한다고 발표했지만 단순히 중국과 러시아 항공기의 영공 침범과 관련해서라고 말하며 구체적으로 한국의 영공이라는 사실을 언급하지 않는 모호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이는 일본의 독도 영유권 주장을 부정하지 않음으로써 일본이 독도를 국제적인 영토 분쟁 지역으로 인식시키려는 의도와 맞닿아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또 다른 의심을 낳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은 북한, 중국, 러시아는 물론 일본의 군사 대국화도 경계해야 하는 상황이 온 것입니다. 2차 세계대전 패배 후 일본은 평화헌법을 제정하고 평화로의 길을 걷는 것처럼 보여졌었지만 안으로는 끊임없이 전쟁을 할 수 있는 나라와 군사대국이라는 목표를 멈추지 않고 조금씩 전진시켜 왔습니다. 그리고 그 좋은 예가 바로 일본의 경항모 이즈모함입니다. 당초 14대의 헬기를 탑재할 수 있는 호위함을 건조할 때부터 의구심이 제기되었지만 당시 일본 정부는 이들 호위함이 국내외 해역에서 발생할 수 있는 자연재해나 조난 등 구출 활동과 같은 작전에 운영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이론상 약간의 개조를 통해 고정익 함재기의 탑재 운용 능력을 갖출 수 있었기에 향후 항공모함으로의 개조를 염두에 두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견이 끊임없이 나왔었는데 결국 일본의 2019년도 중기 방위력 정비 계획에 F-35B 도입과 함께 기존 경항모를 고정익 전투기 운영이 가능한 항공모함으로 개조하는 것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이제 일본은 2차 세계대전 패망 후 다시 항공모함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일본은 1955년 이후로 전수방위라는 개념을 유지해왔는데 이는 일본 영토가 공격받았을 때만 매우 제한적으로 무력을 사용할 수 있다는 개념입니다. 하지만 항공모함은 대표적인 원거리 공격 무기이며 대규모 화력을 멀리 떨어진 적의 영토에 바로 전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항모를 보유한다는 것은 명백히 일본 헌법 제9조 정신에 위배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 집권 이후 미군의 해외 방위비 절감 노력과 일본의 군사 재무장화 욕구가 맞아떨어지면서 자위대의 활동 범위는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즉, 일본은 중국을 포위 및 견제하려는 미국의 의도를 적절히 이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새 일왕 즉위를 축하하기 위해 2019년 5월 방일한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대통령으로는 처음으로 일본 해상자위대의 호위함에 승선했습니다.
아베 신조 총리의 안내로 이즈모급 2번함 가가함을 방문해 연설을 하면서 F-35B의 탑재를 지지한다는 언급까지 함으로써 사실상 미국이 일본의 항모 보유에 동의한다는 것을 나타냈습니다. 이게 무슨 큰일이냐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1941년 일본이 선전포고 없이 미국 태평양 함대를 무력화시키기 위해 진주만을 공습했을 때 주력으로 활약했던 항공모함인 가가함과 발음이 같습니다. 일본은 2차 세계대전이 발발한 후 독일이 프랑스를 함락시킨 틈을 이용해 1941년 말 인도차이나 반도를 침공하게 되고 이에 미국이 격렬하게 항의하며 석유 금수 조치를 비롯한 경제 제재 조치를 취하자 총 6척의 일본 항공모함에 약 450대의 항공기를 싣고 하와이 근해에 접근해 진주만을 공습하였고 그 결과로 정박했던 7척의 미국 전함 가운데 5척이 격침되고 200여 대의 항공기가 파괴되었으며 2,000명 이상이 사망하였습니다. 당시 공습의 성공으로 일본은 싱가포르, 필리핀, 인도네시아를 손쉽게 점령하였지만 이를 계기로 미국은 드디어 중립을 깨고 제2차 세계대전에 참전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일본은 중국 전선에서 교착 상태가 지속되고 1942년 6월 미드웨이 해전을 전환점으로 해군력을 급격히 상실하면서 결국 1945년 8월 6일과 9일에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을 맞은 후 8월 15일 1항이 무조건 항복을 선언함으로써 전쟁 패배를 인정합니다. 그런데 미국 대통령이 미국의 칼끝을 겨눈 항모와 같은 이름의 항공모함에 굳이 승선하며 연설까지 한 이유는 바로 전날 일본이 미국의 최신 스텔스 전투기 F-35를 105대나 더 구입하기로 했다는 사실을 밝혔기 때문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본은 이미 F-35 42대를 구입했는데 앞으로는 모두 147대의 F-35 전투기를 보유하게 됩니다. 200대를 보유하고 있는 미국 다음으로 많은 스텔스 전투기 보유국이 되는 것입니다. 일본은 이를 위해 약 한화 20조 원을 지불하게 되는데 트럼프 대통령으로서는 역사적 명분을 희생할 수도 있는 충분한 금액으로 생각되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주목할 것은 그중 42대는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F-35B를 구입했다는 것인데 이는 향후 이즈모급 항공모함에서 운용하기 위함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미국은 이즈모급 경항모 개조의 기술적인 지원과 함재기 운영 노하우 등을 전수해 줄 것으로 보이는데 실제로 일본 방위성은 미군 해군성과 이즈모급 항모의 항공기 운영 능력 향상 연구 사업에 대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또한 일본을 방문한 테레사 메이 영국 총리 역시 이즈모함에 승선했었는데 당시 오노데라 일본 방위장관은 이즈모함은 과거 러일전쟁 때 일본 해군의 기함으로 러시아 함대를 격파했던 군함과 같은 이름이라고 소개하면서 당시 영일 동맹의 역사를 상기시키기도 했습니다.
미국과 영국 두 강대국의 지도자를 자신들의 새로운 항공모함에 승선시키는 진정한 의도는 무엇일까요? 이제 일본이 다시 군사대국이 되었음을 강대국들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마음일까요? 전쟁이 가능한 국가로의 변신 중인 일본의 군사대국화는 기존 군사강국인 중국과 러시아와 더불어 동북아의 군사적 긴장감을 높여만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강대국들의 틈바구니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물론 굴욕의 역사도 적지 않았으며 나라를 뺏긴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는 결국 우리의 자주권을 되찾았으며 지금도 이렇게 대한민국이라는 이름 아래 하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후손들 역시 그들만의 나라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자주국방에 더 많은 힘을 기울여서 하루빨리 누구도 함부로 넘볼 수 없는 강력한 국가로 거듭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가 알고 싶은 세계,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